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천백십사 회 제가 이제 예상한 거 얼마나 맞았나 한번 확인해 보고요. 천백십오 회 어, 제 패턴하고 제외수 정도 어떻게 찍을지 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 천백십사 회에서는 어, 이제 일 번 방하고 제가 사 번 방, 그 다음에 가로줄 이렇게 하나 예상하고 하방, 하방 쪽에서 좀 많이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요. 아, 이번에는 패턴이 좀 많이 빗나갔네요. 네, 아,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보면은 여기 제외수, 제외수에서는 십구 번하고 십육 번 이제 두 개, 제외수에서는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어, 제외수도 근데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예상을 하긴 했는데, 아, 그냥 십구 번 하나 정도만 나왔어도 좀 좋았을 텐데 십육 번까지 나오는 바람에 좀 아쉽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추천수. 어, 사실 제가 영상 찍은 건 제가 로또를 사면서 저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산다라는 걸 공유하기 위해서 찍은 건데요. 어, 그 로또 추천번호를 달라는 분들이 많으셔서 무리하게 이게 추천수까지 하다 보니까, 어, 추천수는 너무 이게 제가 너무 확률이 너무 못 맞추는 것 같아서 앞으로 추천수는 조금 제외하려고 해요. 보면은, 어, 한 스무 개 번호 중 뭐 몇 개 안 나온, 스무 개 넘는 것 같은데 사실상 한, 한 두 개 정도 나온 거고, 뭐 두 개, 제가 추천한 건 이십팔 번, 삼십사 번인데 십 번, 십팔 번 나오고 뭐 이십 번 때는 아예 나오진 않았네요. 그리고 삼십이 번이 이제 오히려 저는 십일 번이나 이십일 번을 예측했는데 삼십이 번이 이월이 되는 바람에 아, 추천수도 너무 예상으로 너무 많이 빗나갔습니다. 저를 믿고 구매하신 분들, 아, 다시 한번 너무 죄송하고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어, 구매하신다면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어, 약 천 원에서 한 이천 원 정도만 이제 구매해 주시고요. 차라리 자동을 좀 더 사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영상을 좀 더 빨리 올리려고 월요일 정도 촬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좀 두 손이 자유롭게 하려고 무선 마이크를 썼는데 전원 버튼을 안 켜고 찍는 바람에 음성이 녹음이 안 돼서, 예, 제가 지금 다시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제외수 뽑은 거는 네, 요걸로, 네, 요걸로 뽑, 요걸로 이렇게 뽑아서 하나씩 나오도록, 네, 요걸로 이렇게 뽑았고요. 아, 좀 시끄럽더라고요. 밤에는 이제, 밤에는 좀 하시기에는 좀 이게 민원이 들어올 수 있어서 낮에 제가 돌려서 해봤는데 총 이제 두 게임 두 게임씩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는 추천수는 좀 이제 보시면은 천백십오 회는 이제 그냥 패턴 분석하고 제외수만 하고요. 추천수는 한동안, 어, 조금 드리기가 좀 너무 자신이 없어서 좀 뺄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사십오 개 번호 중 여섯 개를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대략적으로 한 칠 점 오 개, 그냥 반올림 하다 보니까 여덟 개 중 하나 정도는 맞아야 되는데, 어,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한 반 정도 좀 잘하시는 분들은 번호 네 개 중 하나, 그러면 사, 육에 이십사, 한 스물네 개 정도 번호에서 번호가 다 나오면 엄청 잘 뽑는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어쨌든 뭐 기준이라는 게 있어야 뭐 이분이, 어, 잘 뽑는다, 못 뽑는다 약간 기준폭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스물다섯 개 정도 번호에서 그래도 숫자가 한 네 개 정도 나와야 여러분들이 뭐 최소 세 개, 네 개 정도 나와야 여러분들도 그 안에서 또 확률이긴 하지만 어, 나와, 그래도 안에, 그 안에 포함이 돼 있어야 조금 그래도 추천수를 잘 뽑는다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제 기준에 벗어나서 추천수가 너무 안 나왔기 때문에 제외하기로 했고요. 물론 뭐 그렇다고 뭐 패턴이나 제외수는 뭐 백 퍼센트 맞냐 라고 말하시면 드릴 말씀은 없지만 그래도 요거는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저도 그냥 뭐 제외수하고 패턴을 계속 가져갈 거라 요거는 계속 찍기로 할게요. 이번에 천백십오 회 이제 제외수는요, 육 번, 삼십오 번, 사십삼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이렇게 한 주, 한 게임 나왔고요. 십일 번, 십사 번, 십육 번, 이십육 번, 팔 번, 사십오 번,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사십이 번, 삼십사 번, 삼십구 번, 사십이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이 번, 팔 번, 십삼 번, 십 번, 네, 마지막으로 삼십 번 되겠네요. 천백십오 회 제외수는 이제 이렇게 했고요. 조합은 뭐 이렇게 세 개를 하셔도 되고요. 네 개를 다 넣으셔도 되고, 또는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원하시는 방향대로 이렇게 섞어서, 아무래도 이제 추천수 주시는 분들이 뭐 유튜브나 틱톡에 되게 많으시잖아요. 거기 번호에서 이걸로 한번 필터링 하시거나, 뭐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 뭐 생각하시는 번호가 있으면 이걸로 한번 필터링 하셔서 하시면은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한두 수 정도는 나올 수 있긴 한데요. 그래도 좀 한두 수 버리더라도 이렇게 많이 번호를 필터링 할 수 있으면 조금 그게 조금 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좀 더 낫지 않나 싶어서 예, 이렇게 올리는 거고요. 이번에 그러면 패턴은 어떻게 보냐 그러시면요. 혹시 요게 이제 천백구 회부터 천백십 회까지의 패턴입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보시고, 예, 좀 이거 그리시고 이러기에는 좀 귀찮으시잖아요. 이렇게 네모칸 친 거는 뭐 예를 들어 천백십삼 회는 일 번 방, 사 번 방은 이제 안 나왔다는 거고요. 천백구 회는 뭐 삼 번 방, 천백십 회도 삼 번 방 이렇게 안 나왔다는 거니까요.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연결하셔서 이렇게 한번 쭉 보시고, 아, 천백십오 회는 이쪽에서 출연이 많이 했으니까 다음에는 이쪽 빈도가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 예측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뭐 이번에도 좀 하방이 한 네 개 정도 잡히긴 하는데요. 아, 천백십사 회 너무 이게 너무 못 맞추다 보니까 좀 자신감이 없네요. <laughs> 그래서 요번 패턴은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이렇게 십자 그으신 다음에 이렇게 방을 나눠서 또는 뭐 상방 하방 나눠서 구매하시길 추천드릴게요. 네. 그리고 아직까지 천백십사 회 어, 요거 경품 아직 당첨자가 안 나오셔서 저희 추천 영상 올렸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천백십오 회 다들 상위 당첨되세요.